뭐야? <laughs> 들고 왔는데 언니가 비웃었어요. <laughs> 둘 다 배고파서 밥 부탁볼까?
백스리?
<laughs> 오케이, 콜. 밥 먹으러 왔어요. 조림 계란찜 튀김까지 나와요. <gasps> 맛있겠다. 여기 삼 층이 그릇도매인가 봐요. 고민쿠. 이런 잔이 더 좋아? 이런 어, 얕은 잔이? 근데 일단 난 그거부터. 컵에 인쇄할래 말래?
아니, 내가 보여주려고 그거를.
그거 인쇄까지 가능한 거 가격을 좀 보자. 육천오백 원이면 괜찮지 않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저희 로고입니다. 예쁘죠? 진짜 사러 갑니다. 저희 여기서 구매했어요. 맛있어?
응.
응, 응. 응. 응, 응, 응.
맛있지?
응. 결제 샀다. 라떼컵 열 개, 아이스 강화유리컵 열다섯 개, 에이드컵, 낮은 유리컵 열 개, 그리고 에스프레소 잔 두 개랑 cutlery 샀어요.
이제 접시만 갖다 모으면 되겠네.
음, 접시 살짝 빈티지 접시로 다양하게 사서.
응.
짠. 이렇게 들어갔고, 여기는 커피바 쪽, 그리고 여기 옆에 선반, 그리고 여기는 저희 그냥 서랍장, 수납장. 만에 공사 중이어서 빨리 보고 나왔고, 오늘은 페인트랑 타일 그리고 저기 나무 색깔만 정하고 나왔어요. 등장! 저희 오늘 오멜라스 커피의 원두 테스트하러 왔어요. 오늘도 비슷한 자매. 스티커 사진. <laughs>
야, 이것 봐. 너 이제 내 마누라다.
아, 오, 오, no! 골라, 골라.
이거, 이거 해야 될 것 같아.
아, 해, 해.
이거. 하, 나의 비루한 이미지. 이렇게 붙이는 느낌으로 생각하면 돼. 살짝.
응. 저희 이모가 할머니한테 드릴 쿠키를 주문해서 오십 세트를 만들었습니다. 괜찮은데 언니? 나 마음에 들어. 딱 내가 원하던 스타일이야. 음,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 이제 동탄 출장소 가서 오 개 영업 신고랑 아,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에 대해서 물어보러 가려고요. 공사 중인데 저희는 이거 간판 월요일에 들어오기로 해가지고 여기 시트지 스티커 제거 먼저 하고 있어요. 아, 해? 그냥?
아니야, 하고서 닦으면 돼. 근데 이거 너무 거품이 나는 거 아니야?
이거 풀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주 깨끗하게 청소하고 있어요.
동생 열심히 하고 있어. 아주 아주 잘하고 있어.
내가 계정. 오늘 이렇게 공사가 거의 다 마무리됐고 내일부터 청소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저희 오늘은 간판 들어오는 날이어서 여기 위쪽에다 간판 하나 달고 여기 시트지 작업이랑 저기 전면 유리 시트지 작업까지 들어갈 거예요. 시트지 작업도 같이 하고 있어요. 여기 이제 나무들도 새싹 틀 건가 봐요. 이렇게 몽우리들이 맺혔어요. 네. 짠! 이렇게 시트지 작업이랑 간판 작업 완료했어요. 이게 메인 벽이에요. 짠! 오늘 여기 쇼케이스랑 커피 머신 그라인더 기기도 다 들어왔고 지금은 커피 한번 내려보려고요. 저희 가구가 왔어요. 이건 빈티지한 느낌으로 수제로 만들어주시는 곳에서 시켰고요. 이거 화이트 원형 테이블은 이 상판은 제작이고 밑에는 기성 제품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화이트 우드 이 인용 두 개, 그리고 여기 사 인용 하나, 이렇게는 다 제작이에요. 우드로 했고 여기 빈티지로 해주는 데라서 이렇게 손으로 하나하나 다 표현해서 보내주시거든요. 너무 만족스러워요.
지옥 설거지요.
진짜 택배 지옥이다. 이거 다 컵이거든? 오늘 밥 먹고 시작합시다.
어. 대충 봤잖아. 근데. 두둔 두둔 두둔. 오, 예쁘다.
오, 어때?
로고,
아, 너무 예뻐. 로고 진짜 예쁘지 않아요? 카인드 클래시 작가님 진짜 최고입니다. 이게 컵입니다.
짠.
저희의 컵입니다. 어때요? 귀엽죠? 아, 떨어뜨리면 바로 깨지겠다. <laughs> 컵 lid에 이렇게 drinking lid로 하려고요. 어때?
괜찮아. 이거 생각보다 되게 연, 되게 연하네. 아, 나 이거 진짜 뭐 안 어울리는데.
요리사 같지 않아? 이 그러면 몇 그램? 이십이 그램에 삼십팔 초로 끊어볼까?
근데 여기는 조금 어둡다. 여긴 아니다. 여긴 몇 그램이다.
이십팔 초야. 좀 빠르다. 음.
그, 그 다르지?
응, 응. 한 번 더. 디저트도 있으면 좋겠다.
아, 나 지금 단 거 그치? 아, 사올까? 음, 이게 제일 맛있어.
맛있어? 아, 그래?
어.
나도 먹. 어? 음.
그치? 확실히 그 약간 뭔가 살짝 산, 산, 산미 같은 게 조금 들어가.
살짝의 산미. 언니 이거 나 너무 좋아. 클린 포터. <laughs> 여러분 클린 포터 꼭 사세요. 진짜 손목 지킴이 인정. 미쳤다. 내 최대 그거다. 갑자기 가구가 왔어요. 헉!
오, 너무 예뻐. 이렇게 앉아서 보면 괜찮아. 예뻐.
음. 딱 보면 또 괜찮을 수도 있겠다. 좀 좀 커서.
이거 올릴 수 있는 거 아니야? 근데 보통 카페 가면 사람이 항상 거기 앉아있나?
다리 아프잖아. 나도 앉을 권리가 있잖아. 내 카페인데.
괜찮아, 괜찮아.
<laughs> 커피만 먹으니까 먹을 수가 없어요. 케이크를 사왔답니다. <laughs> 아니 이거 다 어? 우리 우리 크림 있으니까 크림만 잘 어울렸는지 먹어보려고 하는 거 아니었어? 그치? 다 이유가 있다고.
두 번째 산 거. 그래서 더 안 밍밍한 느낌이 나나? 조금 지나면? 훨씬 나. 오늘 커피를 너무 많이 먹었죠?
파이팅! 가자! 이거 냉장고에 먼저 넣어야 돼.
뭐야?
탔잖아. 예후. 괜찮아?
응.
비친다 근데.
예쁘죠?
짠! 세트예요. 이렇게 티팟 세트로 나갈 거예요. 일단은 그냥 뽑아볼게.
아니, 지금, 지금 팔을 떼야지. 이렇게 하고 있어.